할렐루야, 민수기 광야에서 오지연 전도사입니다. 민수기 마지막 장인 삼십육 장을 다소 의외의 사건으로 마무리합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은 민수기 이십칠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딸만 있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부모의 유산을 상속받는 법을 만들었으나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에게 시집갈 때 기업에 문제가 생깁니다. 므낫세 지파에 속한 슬로브핫은 므낫세 지파 길르앗 자손의 종족들이 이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에 기록된 마지막 규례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땅을 상속받았을 때 다른 지파의 남자에게로 시집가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결혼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결혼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의 결혼 문제를 통하여 이를 잘 보여줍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땅의 소유자를 지파별로 분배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 당시 땅의 분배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오직 남성에게만 있었고 여성들에게는 상속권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을 낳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된 출애굽 일 세대의 경우 땅을 분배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농경사회였던 그 시대에 땅을 분배받지 못한다는 것은 가족이 먹고 살 길이 막히게 되는 경제적 문제와 아들이 없으므로 가문의 명백이 끊어지고 그들의 아버지 이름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사라지게 된다는 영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아들 없이 죽은 슬로브핫과 같은 처지에 있는 경우 그의 딸들에게 기업의 몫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개인이나 가족 차원에서는 아주 좋으나 지파 차원에서는 볼 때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 결혼하게 되었을 때 문제가 생겼습니다. 만일 땅을 기업으로 물려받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신들이 속한 므낫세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의 남자들, 가령 예를 들면 르우벤 지파나 시므온 지파 사람에게 시집을 가게 되면 그 모든 소유가 남편과 그 남편이 속한 지파 중심으로 움직였고, 설령 그렇다고 하여도 희년이 되면 각 지파의 모든 소유와 기업이 하나님께서 처음 정하신 원래 기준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결혼으로 인하여 한 가족의 땅이 다른 지파의 땅으로 넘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땅의 기준이 흔들리게 되는 것을 염려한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하나님은 요셉 자손 지파 요구를 옳다고 인정하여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므낫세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인데 그 기업이 다른 지파에게 들어가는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경우 시집을 갈 때 반드시 그의 조상 지파의 가족에게만 시집을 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업이 다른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않고 그 지파의 기업으로 그대로 남아있도록 만들어준 것입니다. 지금 슬로브핫 딸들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만 이 가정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관한 판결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업과 결혼 사이에 있는 갈등을 일반화시켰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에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의 지파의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하여 그 기업이 지파 간에 옮겨지지 않습니다. 각 지파의 기업이 결코 다른 지파나 사람에게 넘어갈 수 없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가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압적으로 탈취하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사건입니다. 또한 이사야 선지자는 아합 왕처럼 집과 땅을 계속 사들여서 부를 축적한 이스라엘과 장로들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것이기 때문에 심판이 있을 것을 선언했습니다. 이렇듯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을 누구도 박탈할 수 없습니다. 약속으로 상속받은 가나안 땅과 그들 지파를 강제로 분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후에 단지파는 제비를 뽑아 얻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 불만족스러워 북쪽으로 개척을 하러 갔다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지파가 되어버렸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민수기 삼십육 장의 결론은 매우 아름다운 순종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는 하나님의 이 기준이 불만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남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자신의 지파로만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나의 결혼까지 참견하시느냐고 불평할 수도 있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나의 결혼까지 참견하시느냐고 불평할 수 있었고, 얼마든지 나는 므낫세 자손의 남자는 싫고 유다 지파의 남자가 좋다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한에도 불구하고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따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결혼과 기업 사이의 갈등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사명 안에서의 결혼을 해야 합니다. 이런 것은 이삭의 결혼에서도 나타납니다. 이삭은 사명의 땅에 배우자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여자가 이삭을 따라오지 않으면 이삭을 여자가 있는 땅으로 데려가도 좋은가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대답은 아니다였습니다. 결혼을 못해도 좋으니 사명이 우선한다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 땅은 므낫세의 기업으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 하나하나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족보를 기록할 때 그 이름을 다 기록하지 않고 중요한 인물만을 기록하는 것과 또 남성 중심적인 족보 기록의 특성을 보았을 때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이 모두 기록된 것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주신 중심과 기준을 따라 담대히 믿음의 일들을 주도적으로 감당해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상세히 기록하게 하시고 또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이 민수기의 모든 말씀은 모세가 율법을 재강론한 것입니다. 이것은 남성을 위함도 아니고 여성을 위함도 아닌 하나님의 원칙, 즉 하나님께서 처음 정하신 기준과 원칙을 지키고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이야기 중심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기업의 경계, 즉 하나님께서 므낫세 지파에게 주신 마음과 그 신앙의 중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문제를 민수기서에서 두 개의 장을 할애해서 기록해 두고 있느냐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사소해 보일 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것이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 중에는 백성들의 삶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제기한 시점은 아직 가나안 땅을 차지한 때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단강 동편 땅에 있을 때 일어난 문제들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을 단 한 평도 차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어난 문제로 하나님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기특하게 여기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출애굽의 일 세대 사람들은 과거 사십 년 전 가나안 땅 입구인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은 내가 너에게 준 밥이니 가서 먹으라고 했지만 그 땅을 먹지도 차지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슬로브핫의 다섯 딸은 아직 차지하지도 못한 땅을 이미 자기가 소유한 것이냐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땅인 것처럼 믿고 광야에서 죽은 아버지 이름을 이어받게 될 땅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믿음을 기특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삼십육 장이 더욱 중요한 이유는 이제 슬로브핫의 다섯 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족장이 가나안 땅을 자기 땅으로 확고히 믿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금방 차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복 전쟁을 무려 칠 년이나 진행해야 했습니다. 그제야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인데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과 족장들은 전쟁을 몇 년간 치러야 하는지 전혀 개의치 않고 분명한 경계를 정해서 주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틀림없이 소유하게 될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민수기에서 적지 않은 분량을 사용하셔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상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신약 교회 성도들의 결혼에 대해 생각하면 그것은 남성에게나 여성에게나 공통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신약에도 불신자의 배우자와 결혼했을 경우의 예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런 경우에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결론적으로 믿음이 결혼보다 우선하고 모든 것에 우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을 이 땅의 모든 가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기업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자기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을 했다는 말은 성도가 주 안에서 결혼해야 한다는 원리를 가르칩니다.
주 안에서 결혼한다는 말은 결혼할 때 인종, 학벌, 물질, 출신지 등을 다 양보하더라도 신앙의 가치는 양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결혼이라는 중대사는 우리 신앙이 시험을 치르는 중요한 장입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에 우리 눈을 고정하고 살아있는가를 보여주는 시험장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지켜야 할 기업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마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